받을어음에 대해서 만기가 되어 지급 제시하였으나 잔고 부족으로 지급이 거절되어 부도 처리하였다. 부도가 됐다고 해서 대손 처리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받을 수가 있어요. 부도난 어음은 부도어음과 수표 계정으로 관리하고 있다. 부도어음과 수표 계정은 기타 비유동 자산이 되는 겁니다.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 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8월 23일 대변의 받을어음이죠. 받을어음 110번 그리고 애플전자 금액은 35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차변에 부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부도어음과 수표가 있죠. 이것은 기타 비유동자산 그리고 거래처 반드시 입력하셔야 돼요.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부도 났다고 해서 대손 처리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부도 났다고 해서 완전히 회사가 망한 상태가 아니거든요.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기타 비유동 자산의 부도어음과 수표라는 계정에다 입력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